어, 이번 영상은 아보카도 영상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제 아보카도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한국에서 아보카도 키울 수 있냐 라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어, 전에 키웠던 애는 거의 반 죽음 상태죠. 그래서 반 죽은 상태에서 이제 죽은 줄 알았어요. 근데 부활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어, 부활해서 잘 크고 있어요. 어떤 거냐면 어, 지금 이거예요. 아, 전에 있던 키 큰 아보카도 있잖아요. 걔가 이렇게 작아졌어요. 이게 보시면 여기 잘라진 부분 보이시죠? 여기 죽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그 전에 거는 죽고 이렇게 지금 이제 다시 부활해서 새로 자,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죽었다고 버리시면 안 되고, 이 아래, 아래 알맹이가 저 색깔, 그러니까 그냥 남아있으면 살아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위에가 죽었다고 하시, 어, 그게 버리지 마시고 그냥 잘라서 위에만 저거 하시고 이렇게 내비두면 자랄 수 있어요. 그쵸? 신기하죠? 음, 근데 일 년이 지나도 안 자란다 그러면 버려야죠. <laughs> 그쵸? 어, 그래요. 그래서 전에 영상을 보시고 이제 좀, 어, 구독해 주신 분도 많고, 이제 관심이 있어서 걔는 어떻게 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올리는 거예요. 아파서 죽었는데 다시 이제 부활했다. 그쵸? 음, 식물들은 부활을 해요. 어, 머리가, 머리가 아, 뿌리에 있어요. 그러니까 뿌리를 함부로 자르시면 안 되겠죠? 옮기거나. 어, 더 잘해준다고 옮기시는 분이 있는데 웬만하면 옮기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몸통은, 얘 몸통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얘가 몸통이 이거예요. 그래서, 어, 조금 자랐었어요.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나무였잖아요. 그래서 조금 산가 갔더니 또 죽네요. 그래서 아쉽게 이게 일 년, 이 년 정도 됐는데 아직 어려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꺾꽂이에서 잘 안 자라는데 저희 어머니 기술로 한번 하려고 했는데 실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옆에 곰팡이가 생겨서, 어, 저렇게 아팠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큰 나무가 이제 시름시름 벌레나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제 실수랑 그런 것 때문에, 어, 그렇게 아프게 됐었네요. 아쉽게. 그래서, 어, 왜 아보카도 영상이 안 올라오나 하시는 분들 이제 예전 영상을 안 보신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올렸었는데 그러네요. 아무튼, 어, 뭐 그래요. 이제 식물에 관련 관심 있는, 아보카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죠. 음, 다시 아까 걔로. 어, 그래서 아까 걔죠. 그래서, 어, 이렇게 다시 자라고 있어요.
어, 힘겹게 자라고 있어서, 음, 이제 많이 자라면, 어, 이게 앞에 뭐 가려서 많이 자라면 이제 다시 영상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미 에너지를 많이 써서 이제 꼬마가 돼서 다시, 그쵸? 다시 시작하는 거라서, 어, 걱정이에요. 잘 크면 좋겠네요. 그리고 옆에 있는 게 오히려, 어, 더 많이 컸죠? 그래서 이제 저것도 연-, 나중에 이제, 음, 잘 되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멈춰놓고, 어, 제 영상 보면 이게 레일이잖아요. 레일에다가 할로겐 엘이디 십 와트를 달았어요. 근데 이것도 좀 약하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광도를 맞춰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 타이머도 있어야 되고, 디지털, 그러니까, 어, 스마트 타이머가 가장 좋은데, 그런 걸 사용해서 이제 하시는, 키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어떻게 키우냐, 뭐 빛이 필요해요. 빛. 빛 없으면 아파트는 그늘이기 때문에 절대로 크지 않습니다. 아무튼 그러네요. 별거 아닌데 육아일기였습니다. 이상입니다.